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다시 한번 인애하신 구세주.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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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무릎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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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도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신 어디 있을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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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다시 한번 주님을 부르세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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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잠언 이십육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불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습니다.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구구절절이 공감이 가는 귀한 말씀인데, 오늘 잠언 이십육 장은 우리가 만나면서 살아가게 되는 여러 사람들 가운데 특히 조심하고 삼가야 할 대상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어떤 사람이냐면 크게는 미련한 자와 다투기를 좋아하는 자와 게으른 자. 첫 번째는 미련한 자에 대해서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하는데, 미련한 자는 어떤 자냐? 마치 여름에 눈이 오는 것과 추수 때 비 오는 것과 같다 그랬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은 있어야 할 자리, 서야 할 자리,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분간하는 지혜가 없는 사람을 말하는데, 그런 사람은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남에게 유익이 아닌 폐만 끼치고 이웃에게 해를 끼치는 결과만 가져온다는 겁니다. 미련한 자는 마땅히 깨우쳐야 할 진리 앞에서는 고집을 부리면서 거부를 하고, 그래서 그 미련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설명하고 예수님을 설명해도 무시하고 마음은 강팍하고 끝까지 불신을 주장하는 사람들, 미련한 자입니다. 성경은 그런 사람을 미련한 자라고 부르는데, 그러면 그 미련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냐? 첫째로 그들은 매로 다스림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삼 절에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지혜가 있는 사람은 매나 채찍이 필요가 없습니다. 알아서 잘 하니까, 말만 해도 알아들으니까. 그러나 잘 알아듣지 못하는 나귀를 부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채찍과 재갈이 필요하듯이 미련한 자를 바르게 징책하려면 막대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죽도록 맞고 나서야 나 이제 옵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이러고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왜냐하면 미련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는 채찍이 없이는 도저히 깨달을 능력이 없기 때문에 채찍질을 맞고 나면 그제서야 깜짝 놀라서 잘못했습니다 하고 오는데, 사람이 이렇게 매를 통해서나 깨닫게 되고 늘 책망받을 자리에 있는 사람이라면 이 사람은 나귀와 그렇게 다를 바 없대요. 짐승과 그렇게 다를 바가 없는 불쌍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런 미련한 사람은 그래서 매로 다스림을 받고, 두 번째로는 일을 맡기기가 부적합하답니다. 육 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은 것 같으니라. 미련한 사람에게 중대한 일을 맡기면 곤란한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만한 일을 처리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 중대한 일을 맡기는 것은 자기 발로 수고할 것을 대신 맡기는 건데, 내가 해야 될 일을 대신 맡기는 건데, 미련한 사람에게 내가 해야 할 중요한 일을 맡기면 그건 내 발을 잘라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세 번째로 미련한 사람은 명예가 부적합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 매는 것과 같으니라. 물맷돌 알죠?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썼던 물맷돌.
물매에다가 돌을 자갈을 넣고 이렇게 갖고 한쪽을 탁 이렇게 놓으면은 날아가게 되는 이게 물맷돌인데, 그런데 큰 돌을, 무거운 돌을 물매에다가 이걸 매면 이게 돌리면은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않고 자기 머리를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 미련한 자에게 권세를 주는 것은 결국은 나를 치게 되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의 머리를 부숴버리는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영예, 명예, 권세 이런 것들은 이것을 다스릴 만한 능력이 되는 사람, 가치가 있는 사람에게 줘야 되는데, 진주는 그것을 지닐 만한 사람에게 주어야 진주가 빛난다는 말이에요. 권세도 지혜가 있고 이거를 권세를 제대로 활용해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사람에게 써야만 선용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지, 능력이 되지 않는 사람에게 권세를 주면 그 사람은 그걸 마구 휘둘러서 사람을 다치게 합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이 자기 직책에 맞는 지혜와 실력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사람에게 높은 권세를 줘버리니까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맨날 싸움질하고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막 일어나고 나라가 결국은 궁해지는 거예요. 부동산 정책 잡는다고 스물 몇 번을 정책을 발표를 해도 잡히지 않고 오히려 점점 더 악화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 실력이 안 되는 사람들에게 맡기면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명예가 부적합하다. 네 번째로는 미련한 사람은 지혜로운 말이 부적합하다는 거예요. 구 절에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그랬어요. 미련한 자는 무익할 뿐만 아니라 그 말은 여러 사람을 찌르게 하고 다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신자는 미련한 사람들이 지껄이고 뭐 그럴듯하게 해석해 놓는 걸, 야, 이게 귀한 잠언이다 이러고 무분별하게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 말씀을 가지고 나눠야지 지혜로운 말이 부적합한 미련한 사람들하고 지혜를 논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미련한 자는 발전이 없대요. 십일 절에 보니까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기가 막힌 말이죠. 개는 어때요? 개는 이 속이 좋지 않으면, 저도 개를 많이 키워봤지만 개는 속이 좋지 않으면 딱 하고 이렇게 토해요. 이렇게 토해. 배탈이 나면 토해내면 또 괜찮아져요. 근데 기가 막힌 거는 또 다시 슬금슬금 들어가서 이렇게 하다가 그걸 또 핥아먹어. 그래서 또 토해. 그래서 미련한 사람을 가리켜 우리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뭐라고 그러죠? 뭐 같은 사람이라고 하죠? 개 같은 사람이라고 그래요. 미련한 사람을 가리켜. 마찬가지로 미련한 사람은 죄를 짓고 나서 고통을 당하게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매를 맞으면 회개합니다 하고 막 눈물을 막 흘리고 막 통회를 하고 그러면 마음의 평안이 오고 또 원상으로 회복이 되는 것 같은데 조금만 지나면 토했던 걸 다시 찾아가서 먹는 개처럼 금방 어떤 일 때문에 채찍을 맞고 회개하고 돌아섰으면서도 또 금방 돌아가서 그 짓을 또 하고 또 다시 고통을 당하는 일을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발전이 없고 인격이나 신앙심을 유지하기가 힘들다. 예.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한 번, 두 번 정도까지, 세 번 뭐 이렇게 했으면은 아 이거 아니구나 생각되면 탁 결단을 해야 되는데 발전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 모든 것에 대해서 미련한 자는 이렇다. 오늘 잠언 말씀이고, 두 번째로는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게으른 자에 대해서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게으른 자들. 게으른 자들의 특징은 첫째는 잠을 즐겨한대요. 십사 절에 보니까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의 모습은 어떠냐면 침상에 이렇게 누워있다가 이렇게 돌아서 또 이렇게 놓고, 아, 좀 피곤해. 이렇게 하루 종일 잠만 자고 그냥 게으름 피는 사람. 할 일이 태산 같은데도 피곤하다 그러면서 꼭 이렇게 문짝에 돌쩌귀에 붙어있는 것처럼 침대를 벗어날 줄을 모른다는 거죠. 이렇게 잠에 취해 살아가는 사람은 잠을 자고 또 자고 또 자고 또 자고 이렇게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가난이 열려진 창을 통해서 도적같이 쏟아져 들어온답니다. 그래서 게으른 자는 보면 언제나 생활이 궁핍하고 곤궁하고 영적으로도 보면 심령이 빈약해요. 신앙생활도 부지런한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지 게으른 사람들은 신앙생활하기가 쉽지 않아 보여요. 왜냐하면 애들 키우고 뭐 이것만도 너무 힘들어. 게, 그 바쁜다고 생각하니까 뭐 교회 열심히 나오고 새벽기도 나오고 이런 거는 상상조차도 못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은 참 대단한 분들입니다. 할렐루야. 네. 자, 두 번째로 게으른 사람은 발전이 없대요. 다시 십사 절에 문짝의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문짝의 돌쩌귀를, 돌쩌귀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처럼 구태의연한 자리에서 그냥 거기 딱 달라붙어갖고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이런 발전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성취업도 없고 새로움을 추구하는 노력도 없고 창의적인 이런 욕구도 없고요. 새로운 발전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이 짐승과 다른 점은 어떤 일을 경험할 때마다 우리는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새로운 길을 열어보려고 애를 쓰고 막 이렇게 노력하고 발전을 향해서 새로운 것을 향해서 계속해서 추구하는 게 있어요. 이게 사람인데. 그런데 게으른 사람은 그런 열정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잠언은 이런 미련한 자와 게으른 자는 가까이 하지 말라. 왜냐하면 이런 미련한 것, 게으름은 놀랍게도 같이 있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영향을. 세 번째로 게으른 사람은 최선을 다하지 않습니다. 십오 절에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기가 막힌 말씀이죠. 배가 고픈데 음식이 정말 이렇게 비비, 막 이렇게 비볐어요. 막 맛있게 비볐어. 숟갈을 이렇게 딱 치고 이걸 입으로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걸 찔러놓고서 아 졸려. 그래서 어, 이, 이 입으로 들어가지 않고 계속 찔러놓고 가만히 있는 그런 사람들. 이게 게으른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가야 할 곳은 어디냐? 무덤밖에 없습니다. 무덤.
그 다음에 다툼을 일으키는 자에 대해서 십칠 절, 십팔 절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십칠 절에 보니까 간섭하는 습성이 있는데 십칠 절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분별 없이 남의 일에 끼어들거나 간섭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들 사적인 일들에 자꾸 끼어들어가서 뭘 알려고 하고 뭐 전달하려고 하고 이렇게 무분별하게 참견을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하고 똑같으냐면 지나가는 개의 귀를 막 잡아 당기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개들은 귀를 잡아 당기면 확 물어버립니다. 자신의 일에 열중하는 사람은 쓸데없는 남의 일에 끼어들어가고 참견하고 막 간섭하고 이럴 이유가 있습니까? 여러분, 다툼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남의 일에 끼어들고 참견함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면 다른 사람들을 분노하게 만들고 기분을 상하게 만들고요. 이런 사람은 가까이에서 유익을 얻을 것이 없다. 두 번째로 이간질, 다툼을 일으키는 자는 이십이 절에 남의 말 하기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남의 말 뒤에서 수근수근 하면 별식과 같아 너무 맛있대요. 사람들이 뒤에서 수근수근 수근수근 이러잖아요. 그러면 어 그래? 막 귀가 막 이면서 어 그래? 진짜야? 뭐 진짜가 아닌 걸 알면서도 진짜야? 와 그럴 수 있어 하고 막 이렇게 하면 너무 재미, 재밌다는 거죠. 언어 습관 중에서 아주 나쁜 습관이 바로 그런 거, 이간질하는 습관. 이를테면 사람들을 해치는 중상, 비방, 모략, 무고, 험담 이런 일들은 남의, 남을 헐뜯게 되고 남의 비밀을 또 누설하고 또 가, 가다가 가중시키기까지 하면서 불화를 조성하고 사회를 굉장히 어지럽힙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잠언의 말씀, 구구절절이 공감이 가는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만한 자리에만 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